안녕하세요. 퍼플아카데미 원장 이수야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영어는 습득으로 하는 게 훨씬 좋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그런데 나는 영어를 못해요. 그래서 우리 아이한테 책을 읽어줄 수 없어요. 뭔가 영어 발음에 자신 없으신 분들 정말 많으시죠? 예, 내 발음을 듣고 우리 아이의 영어가 더 나빠지지 않을까? 실제로 내가 영어를 잘 못하는데 우리 아이를 영어로 홈스쿨을 할 수 있을까? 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을 하시죠. 저 또한 사실 뭐 중학교, 저는 중학교부터 영어를 시작했습니다. 근데 중학교, 고등학교, 예, 대학에서 사회에 나와서도 영어 회화를 좀 배울까 하고 학원도 많이 다녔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영어를 배우는 게 정말 어려웠어요. 나는 정말 영어가 어려운데 저희 아이는 되게 쉽게 영어를 하더라고요. 어렸을 때부터 어떻게 영어가 쉬워졌을까 고민해 봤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어렸을 때부터 음원을 많이 노출을 해서 아이가 말을 배우는 과정처럼, 우리 한글을 배우는 과정처럼, 우리말을 배우는 과정처럼 많이 음가에 익숙해지고, 그리고 뭔가 단어를 배우고 음가를 배우고 이러면서 귀로 많이 듣는 게 첫 번째예요. 그런데 이제 체계적으로 책을 읽어줘야 된다고 했을 때 아이한테 내가 영어책을 잘 못하는데 읽어줘야 돼? 그러니까 사실 엄마표 영어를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저 제가 보기에는 사실 책 가이드도 어렵지만 영어책을 읽어주는 부분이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영어를 못하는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근데 저희 퍼플 아카데미에는 많은 분들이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요, 여러분 이제 시대가 달라졌어요. 어떻게? 예, 유튜브도 있죠. 그리고 이렇게 펜이 대신 작업을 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컴퓨터를 통해서 다양한 뭔가 영상 미디어도 노출할 수 있어요. 영상 미디어를 무조건 나쁘다라고만 생각할 수는 없을 거예요. 아마 자기 조절 능력이 있으면 아이가 제대로 볼 수 있는데, 그런 자기 조절 능력이 없을 때는 엄마가 뭐 매일 십 분, 십오 분 이렇게 가이드를 해주시면 되거든요. 특히 요즘에 그 미국에서 교육회사를 통한 뭔가 이제 뭐 기업들이 도네이션을 해서 만드는 무료 영상들이 되게 많아요. 교육 영상들이. 그리고 무료 사이트들도 많고. 그래서 여러분이 노력만 하신다면, 뭐 노력을 뭐 그렇게 많이가 아니라 조금만 하신다면 충분히 아이한테 습득으로 영어를 가르칠 수 있는 방법은 정말 많아요.
뭔가 노래도 제대로 된 컨텐츠를 통해서 아이가 노래 그 마더구스라던가 아니면 동요를 계속 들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책을 저희가 기초 아, 어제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영상에서 말 배우는 책이라고 했죠. Hello부터 시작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처음에 hello부터 시작할 때 정확한 발음을 아이하고 같이 따라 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요즘에는 펜이 너무 좋고요. 펜에 뭔가 학습적인 부분들이 많이 들어가서 듣고 따라 읽을 수 있게 직접 아, 자, 들리시죠?
Hello.
더 크게 해드릴까요?
H. I see rabbit.
예.
I see bear.
이 정도는 아이들이 듣고 따라 읽을 수 있어요.
Hello. Hello.
그런데 문제는 이거를 아이한테 어떻게 가이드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제 저희가 사실 기초 리더스의 제품이 대부분 미국에서 아이들이 말을 배우는 용도로 학교나 유치원에서 정말 많이 쓰고 있고, 그걸 저희 퍼플 아카데미의 아이들이 아니면 퍼플 아카데미에 입학하기 전에 친구들이 기초 리더스를 통해서 말을 배우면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차근차근 엄마가 들려주는 책을 들어보고 엄마가 같이 불러주는 동요를 듣고 차근차근 아이가 스펀지처럼 쭉쭉 받아들이고 있다가 그게 일곱 살쯤 되면 엄마가 한글을 이제 배워볼까 라고 했을 때 한글을 배워서 그걸 스스로 읽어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희 아카데미 친구들도 어렸을 때부터 차근차근 말을 한마디 한마디 배워가고, 그리고 미국에서 가장 많이 쓰는 문장들을 배워가면서 펜을 통해서 듣고, 그때 펜을 통해서 아이가 혼자 방치해 놓으시는 분은 없으시죠. 옆에서 같이 찍어주고 엄마도 같이 한번 따라해보고 아이도 한번 같이 따라해보고 그러면서 그 영어를 못하는 엄마들도 충분히 아웃풋을 낼 수 있고, 실질적으로 어머, 엄마가 영어를 잘하는 경우보다 엄마가 영어를 못하시는 분들이 더 열정적이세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분들은 내가 못하는 걸 우리 아이는 안 했으면 좋겠다. 내가 뭔가 사회적으로 영어 공부에 대해서 어려움을 느꼈던 사람은 아, 우리 아이는 영어 때문에 어렵지는 말아야겠다라는 의욕이 더 넘치시거든요. 그래서 더 열심히 노출해 주시고, 이렇게 펜이나 탭이나 유튜브나 뭔가 여러 가지 기기들은 계속 발전될 거고, 그리고 아이들도 계속 습득으로 배울 수 있는 시간들이 되게 길어질 거예요. 그런데 유튜브로 그냥 아무거나 보여주고 아무 책이나 읽어주고 아무 책이나 펜으로 찍어보는 것보다는 체계적인 가이드를 가지고 하시는 게 좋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 쪽에서 계속 강조를 하는 게 아이가 어렸을 때부터 보드 북부터 차근차근 책을 읽어서 말을 배워서 확장하는 것처럼 우리 아이들도 미국 아이들이 보드 북처럼 배우는 이렇게 기초 리딩 책들을 차근차근 처음에는 한 마디 배우고 그 다음에는 두 마디 배우고 그 다음에는 세 마디 배우고 조금 더 어려운 단어 배우고, 처음에는 알파벳 세 개만 있는 단어를 배운다면 조금 더 확장해서는 알파벳 다섯 개, 조금 더 확장해서는 알파벳 일곱 개, 이렇게 늘려가면서 학습을 하는 게 바로 단계별 리딩 학습이라는 겁니다. 저희가 다음 시간에는 단계별 리딩 학습에 대해서 보다 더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여러분, 단계를 갖는 거나 아니면 어떤 체계를 갖는 거는 우리 아이의 학습을 더 도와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방법입니다. 물론 picture book도 읽고 엄마하고 교감도 하고 같이 책을 읽어주는 과정도 매우 중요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부분 이외에 저희가 지금 영상에서 강조하고 있는 건 아이가 스스로 책을 읽기 위한 방법에 대한 가이드를 먼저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아이와 함께 어떻게 보면 펜을 통해서 조금 더 나도 파니, 저희 아카데미에 보시면 그런 엄마들이 되게 많으세요. 뭐냐면 우리 나는 파닉스라는 걸 아예 배우지 않았는데 아이가 파닉스를 배워가는 과정을 같이 팔로우 하다 보면 엄마도 파닉스를 알게 돼요. 그러니까 저도 예전에는 되게 발음 기호가 되게 어려웠거든요. 제가 중학교 때 영어 시간에 공부를 하다 보면 발음 기호를 외우는 것도 어려웠고 발음 기호가 없으면 아예 책을 못 읽었어요. 그래서 책을 쭉 읽다가 막히면 이게 사전을 찾아봐요. 그러면 그 사전 찾아서 뜻 보고 발음 기호 보고 읽어보고 그 다음 걸 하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단어 하나하나가 막히면서. 그런데 사실 아이들이 이걸 읽어가는 과정, 그러니까 음을 조합하는 파닉스의 과정을 깨우치면 스스로 책을 읽어가는 데는 별 문제 없이 읽어가거든요. 그리고 사실 아이들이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책을 읽을 때 모든 책의 모든 어휘를 알고 읽을까요? 대부분 보시면 그렇지 않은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왜냐하면 아이가 어느 날 잘 읽던 책을 막 정말 때가 타도록 잘 읽던 책을 가지고 와서 엄마, 이 단어가 무슨 뜻이야? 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경험해 보신, 경험해 보신 분들 되게 많으시죠? 왜냐하면 아이들은 사실 자기가 읽어가기 때문에 그 문장에서 그 단어의 뜻을 모르고 넘어가요. 모르고 넘어가는데 이제 두 번 읽고 세 번 읽으면서 어느 날 딱 그게 보이는 거예요. 그 단어가.
어, 이건 무슨 뜻이지? 그러면 문장이 더 자기한테 와닿고 더 궁금해지는 거죠. 그렇게 해서 반복해서 읽어갈 때 그 단어 뜻을 다시 한번 받아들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 아카데미에서 습득으로 해야 된다. 그리고 아이들이 먼저 읽기를 먼저 해야 된다라고 강조하는 부분 중에 스스로 읽어가면서 아이가 문장의 vocabulary의 뜻을 점점 점점 확장해서 나가는 국어, 국어의 과정과 똑같이 영어의 과정도 그렇게 확장해서 영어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사실 가장 단계별 학습에 근접해 있고 단계별 학습에 단계별 영어 리딩을 해야 된다는 그 과정이 어떻게 보면 영어 학습을 처음 에이비씨부터 시작해서 정말 아이가 뭐 해리포터를 읽고 뭔가 토플에서 고득점을 받고 정말 미국에 유학 가서도 능수능란하게 영어를 할 수 있는 지름길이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은 여러분, 내가 영어를 못한다고 좌절하지 마세요. 방법을 찾으시면 요즘 세상은 다 있습니다. 예, 검색을 통해서 뭐든지 우리는 알아볼 수 있고요. 그리고 기기의 도움을 받으면 아이한테 원어민보다 더 좋은 발음을 가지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방송에 이제 저의 방송이 끝나고 우리 아이들이 실질적으로 펜으로 습득을 하면서 읽는 모습을 좀 몇 명을 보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이들이 정말 어린데요. 어렸을 때부터 엄마와 함께 펜으로 차근차근 찍어서 발음 음가에 대한 부분들을 아주 잘 익혔어요. 그래서 원어민 발음처럼 정말 좋은 발음을 갖고 스스로도 되게 어, 내가 영어를 잘해 라는 생각으로 하는 친구들이거든요. 영상을 한번 보시면서 오늘 시간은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단계별 리딩에 대해서 Guided Reading Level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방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보실까요?
Can you hug a sloth? Yes, but you have to be very slow. Can you hug a horse? Yes, but you have to go, go, go. Can you hug a bird? Yes, but you have to be in a tree. Can you hug a fish? Yes, but you have to be, be in the sea.
What time is it? It is time for the monsters to eat. They like to eat monster food. <clears throat> What time is it? It is, it is time for the monsters to play. They like to monsters games. What time is it? It is time for the monsters to write. They like to write monster stories. What time is it? It is time for the monsters go to home. They like to monsters monster bus.
Can we help you eat the pizza? Eat the pizza I want. I want. I want. Oh! Little Red Hen said, I should say no. No. Because you did not help. But I will say yes because I like to share. Oh, I want to eat too. Please, hand. I can eat this. So pig and cow and horse helped eat the pizza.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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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Um, yum, yum, yum. Then pig and cow and horse cleaned up the mess. Why? Because Little Red Hen was too busy. Bye-bye!